도깨비 집에서 보낸 10년. 내 나이 8살 때의 일이다. 그 당시 우리 집은 아무락이 그지 없었다. 대대로 경영하던 포목상을 접고 조상님들 뵐 낯이 없다며 시리에 빠져 술로 나를 보내던 할아버지는 어느 날 주무시듯 도련히 가버리셨고 얼마 지나지 않아 할머니도 뒤를 따르듯 조용히 떠나셨다. 늘 나를 업어주고 안아주기만 하던 다정한 할머니의 죽음에 나는 울고 또 울었다. 돌아가시기 전날 언제나처럼 나를 불러 무릎에 앉히고는 네가 이집 장손이니 정신 차리고 어머니 아버지 잘 도와드리라며 머리를 쓰다듬어 주시던 그 말이 유언이 될 줄이야. 아버지는 슬퍼하고만 있을 수도 없었다. 장사를 그만두었으니 나와 두살 위에 누나 그리고 또 동생을 가진 어머니를 어떻게 먹여 살릴지 막막했다. 더구나 집을 팔아 포목상을 정리할 때 들었던 빚을 갚고 나면 곧 다섯 식구가 될 가족이 갈 곳을 찾아야 했다. 그런 아버지에게 돌아가신 할아버지의 오랜 친구분이 찾아오셨다. 여기서 멀리 떨어진 곳이긴 하지만 값도 아주 싸고 좋은 집이 하나 있다는 것이다. 썩은 동아줄이라도 부여잡고 싶었던 아버지는 두말없이 그분을 따라나섰다. 현재의 서울 모처에 있는 그곳은 그 당시 허허벌판이나 다름없었다. 그러나 집은 꽤나 크고 깨끗했고 가격이 헐값이나 거저 없는 가격이었다. 아버지는 놓칠세라 재빨리 이 집을 샀다. 며칠 뒤 할아버지 친구분은 이사 준비를 시작한 우리 집에서 술을 마시며 귀뜸을 해주셨다. 사실 그 집은 도깨비터에 지어진 도깨비집이라는 것이다. 도깨비집은 집주인이 잘하면 주인을 부자로 만들어주지만 주인이 제 분수를 모르고 헛되이 살면 주인의 가세를 기울게. 해, 주인을 내친다고 한다. 하나, 아무리 선량하고 좋은 주인이라도 그 주인이 10년만 그 집에 머물 수 있고, 10년이 지나면 새 주인이 들어오게끔 주인을 내쫓는다나. 전 주인이 도깨비터라는 말을 듣고 그 땅을 사 거기에 집을 지었는데, 돈을 좀 만지게 되자 도박판을 전전하고, 기생을 데려와 축첩을 하자, 4년이 채안 되어 집이 망하고 종손이 급사하여 그 집을 팔고 떠났다고 한다. 주변 사람들은 전 주인이 쫓겨난 것이라고 한다는 것이다. 아버지는 그 말을 듣고 술김에 그저 웃기만 하셨단다. 노인의 부질없는 이야기로 흘려버리기엔 한편으로는 새집에서 그것을 시험해보고 싶으셨다고 했다. 새집에 오고 나서 어머니는 이상한 꿈을 꾸었다고 했다. 꿈속에서 이상하게 얼굴을 알아볼 수 없는 키가 엄청나게 크고 덩치도 큰 사람이 가짜고짜 안채문을 열고 들어왔단다. 그러더니 어머니한테 만며느리야 이제 너희 집안이 실장사는 운이 다 했으니 먹는 장사를 해라. 사람이 헐벗어도 서럽지만 굶는게 더 서럽지 않겠니? 하더니 갑자기 여닫는 사람도 없는데 온 집안 문짝이란 문짝들이 쾅 하고 일제히 닫히더라는 것이다. 그쾅 소리에 깬 어머니가 아버지에게 꿈 이야기를 했더니 아버지가 그렇잖아도 밥장사하자고 하려고 했더니만 잘 되려나 보다라고 좋아하셨단다. 아직 밥장사를 제대로 시작할 여력이 안 돼요. 어머니가 새벽마다 두부를 만들어 아버지가 내다 팔았는데 이상하게도 두부가 단 하루도 빠지지 않고 잘 만들어졌고 또잘 팔렸다. 옛날에는 일일이 불을 떼어 요즘처럼 화력이 일정치 않아 자칫 끓이다 거품이라도 잘못 생기면 두부가 잘 만들어지지 않고 쉬어버리는 일이 잦았다. 그런데 새 집에 와서는 콩을 불려 두부를 만들면 백발백중 실수하거나 상하는 일이 없이. 두부가 어찌나 잘 만들어지는지 아버지는 늘 남보다 가장 이른 시간에 장에 나가셨고 누구보다 빨리 두부를 몽땅 팔고 들어오셨다. 인근에 두부가 너무나 맛있다고 소문이 나서 우리 집에 두부 만드는 법좀 알려달라고 아주머니들이 찾아오기도 했다. 남다른 요령도 없다며 손사리를 치는 어머니의 화난 얼굴이 가장 많이 기억나는 나에 비해 훗날 시집도 못 가고 스무 살에 손말명이 된 누나는 보뚜막 위에 치마 속 고쟁이를 다 내어놓고 걸터 앉아 눈만 마주치면 희쭉희쭉 웃는 얼굴 붉은 아주머니가 제일 많이 기억이 난다고 하셨다. 아주머니인지 할머니인지 애매한 얼굴에 부엌을 휘적휘적 돌아다니며 아무것도 들지 않은 빈 소뚜껑이며 그릇듯 수시로 만지작거리고 밥을 하거나 물을 끓이면 뜨겁지도 않은지 그 소뚜껑 위에 앉아서 벙싯벙싯 웃기만 했단다. 나는 나중에야 그 아주머니가 조항 신이겠거니 생각만 했다. 시간이 흘러 어머니 뱃속에서 무럭무럭 자라던 동생이 태어났다. 동생이 태어난 후 아버지는 두부장사는 접고 본격적으로 밥 장사를 시작하셨다. 바깥의 건물을 트고 붓두막을 하나 더 만든 뒤그 앞으로 담장을 치고 밥상을 여러 개 놓았다. 밀려드는 손님을 더 이상 어머니 혼자임으로는 감당을 할수 없어. 얘를 도와주는 아주머니들을 셋이나 썼는데도 그들은 해만 떨어지면 녹초가 되곤 했다. 늘 바쁜 어머니를 대신해 누나는 학교에서 돌아오면 아기 동생을 업었다. 그러고 집안일을 돕기도 했지만 누나는 왕왕 동생을 업고 동네 밖을 돌아다니다가 해가 떨어질 무렵 집에 돌아왔다. 어머니는 너무 멀리 나가지 말라고 늘 누나를 타일렀지만 누나는 막무가내였다. 하루는 아기 업은 누나를 학교 돌아오는 길에 만났다. 누나는 너 집에 가기 무섭지 않니? 하고 조용히 물어보았다. 항상 집이 시끌시끌한데 뭐가 무슨냐라고 하자 누나는 그 이상 말을 안했다. 한참 후에나 들었지만 누나는 온 집안에 귀신이 드글드글하다고 했다. 항상 지붕 위에 사람 발바닥 손바닥이 보이는데 그 크기가 너무나 크고 사람 몸통은 보이지 않고 손발만 베고 손님들 앞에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는 봉두난발의 남녀들이 온 집안을 휘젓고 다니는 이들이 자세히 보면 손발이 없고 옷자락만 질질 끌면서 안 들어가는 것이 없단다. 사람들 틈에 섞여서 낄낄대고 웃고 좋아하는데 그 소리가 나면 어김없이 손님이 때로 더 들어온단다. 그것도 비슷한 무리들이 잔뜩 섞여서. 이들은 해가 지면 거의 대부분은 나가는데 이들이 나가고 나면 수염을 배꼽까지 기르고 코가 시뻘건 영감이 대문단속을 하고 마당 한가운데 주저앉는단다. 이 영감이 나오면 낮에 들어왔던 것들이 열어달라고 대문을 두들기고 난리를 치는데 영감은 그럴 때마다 해뜰 때까지 기다리라며 호통을 고래고래 쳤단다. 호통을 칠 적마다 집이 울리고 문 밖에 것들이 비명을 지르는데 다른 사람들은 아무도 모르고 바람이 심하게 분다라며 그냥 잠자리에 든다는 것이다. 나는 누나가 헛소리를 한다고 생각했었다. 누나는 원체 나보다 몸이 약해. 밥을 먹다 체하기도 잘했고 열이 나서 들어눕기도 잘했. 지금 생각하면 누나가 남들보다 그렇게 일찍 가려고 그랬던 건 아니면 원래 그렇게 갈 운명이기에 도깨비 집의 요사스러운 것들을 전부 볼수 있었는지 그 집을 일찌감치 떠났으면 누나가 시집도 가고 잘 살지 않았을까 하는 회한에 종종 잠기곤 한다. 시간이 흘러 나는 까까머리 고등학생이 되었다. 우리 집은 그 옛날 이사갈 곳을 찾지 못해 발을 동동 굴렀었다는 말을. 누구든 거짓말이라 할 만큼 부유해졌다. 어릴 적부터 잘 먹고 잘 자란 동생은 그 나이 때에 나보다 힘도 세고, 키도 크고, 덩치도 컸으며, 또래 아이들에 비해 가진 물건이 많아 늘 골목대장 노릇을 도맡아 했다. 그런 동생이 가끔 또래 아이들과 싸움을 하거나 때렸다고 다른 아이들 어머니가 집에 찾아오는 것, 그리고 하나뿐인 딸의 몸이 약한 것이 어머니의 걱정거리였다. 아버지는 내게 좋은 대학에 가도록 공부를 열심히 하라는 잔소리를 많이 하셨다. 고등학교를 가지 못했거나 고등학교를 졸업하면 일을 해야 하는 친구들이 더 많다는 걸 알면서도 아버지의 공부하라는 잔소리가 싫었다. 그런데 내 나이 1 7곱이 되던 섯달 금은 어머니는 십여 년 만에 괴이한 꿈을 다시 꾸셨다. 이 집에 이사 온 해의 꿈에 나온 그 괴물 같은 사람이 안채로 성큼성큼 들어와. 맏며느리야 이제 보따리 싸거라. 1년이 남았어도 1년 안에 가야 한다. 멀리가 돼 남산을 꼭 넘어가야만 한다. 그래야 거지들이 따라오지 못해. 라고 했단다. 처음엔 온 집안 문을 다 닫아 젖히더니, 이젠 문을 다 열어 젖혀놔서 깨셨단다. 어머니는 모골이 송연해지셨다. 이제 이 좋은 운이 다한 것이로구나. 이렇게 잔뜩 받았으니 말을 듣지 않으면 사정없이 빼앗길리라 그런 불안감에 어머니는 아버지에게 집을 옮기자고 하셨다. 아버지는 달랐다. 1년이 남았지 않냐. 1년 안에 더 벌고 나가자는 것이다. 사실, 아버지는 다시 포목점을 열고 싶어 했다. 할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 내 대에서 끝을 낸게 송구스러워 저승갈 낯이 없다며 오셨던 게 가슴에 박히셨던 걸까? 밥장사를 그만두지 않아도 작게나마 포목점을 하고 싶다고 하셨다. 두 분은 이 문제로 싸우셨다. 하던 장사나 더 열심히 하자는 어머니와, 이제 하던 장사는 손이 덜 가니 포목점을 같이 하면 더잘 되지 않겠냐는 아버지. 뭐라할수 없는 마음에 나는 책상 앞에 돌부처처럼 앉아 책만 보았다. 그런 다툼이 이어지며 지루하게 1년이 가고 나는 18이 되었다. 이 집에 온지 정말 꼭 10년이 넘은 것이다. 아버지는 결국 고집대로 포목점을 냈다. 작게 든다더니 생각보다 가게는 컸다. 장에서 제일 컸다는 옛날 그 가게를 재현하고 싶으셨을까? 어머니는 포목점에 발길도 하지 않고 원래 하던 장사에 몰두하셨다. 또 꿈을 꾸셨단다. 안채에 들어오지도 않고 귓가에 조곤조곤 속삭이더란 듯. 때를 놓쳤으니 알아서 해라. 이집 덕볼 생각 말아라. 장독의 장이며 곡간의 쌀들이 뱃속에 들어가기도 전에 죄 똥으로 변할 것. 라는데 끝 말미에 낄낄대는 음성이 어찌나 소름끼치는지 일어나서는 식은땀이 줄줄 흘렀다고 하셨다. 장사는 여전히 잘 됐다. 그런데 누나는 그때부터 자꾸 아프면서 더 무서워했다. 전에는 해가 지면 수염 긴 영감이 낮에 들어오던 것들을 못 들어오게 막아줬는데 그 영감이 어디로 갔는지 이젠 대문을 잠그지도 막지도 않는단다. 그것들이 동이 틀 무렵까지 어찌나 온 집안에서 시끄럽게 난리를 치는지 잠을 잘 수가 없단다. 그리고 그것들이 들어올 때웬 꺼뭇꺼뭇한 것들이 섞여 들어와서는 석가리를 물어 뜯고 갉아먹는데 그런 다음날에는 꼭 누가 다치거나 와야 할 물건이 못 오거나 재수가 없다는 것이다. 어머니는 포목점이 장사도 잘 안되는데 기껏 밥 장사로 벌어놓은 돈이 그리로 자꾸 생다면 짜증을 내셨다. 아버지와 어머니의 싸움이 일상적으로 변한 지 반년. 가을로 들어서던 초입에 누나는 감기에 걸려 눕더니 일어나지 못했다. 급성 폐렴이라고 했다. 죽기 전까지 의식을 못 차린 누나는 유언조차 남기지 못했다. 어머니는 꿈자리가 사납더니 이렇게 하나뿐인 딸을 데려갔다고 외할머니를 붙잡고 내내 우셨다. 꿈에서 푸른 저고리에 머리를 다 풀어헤친 여자 둘이 방에 누운 누나의 발목을 한쪽씩 잡고 질질 끌고 대문 밖으로 나가면서 깔깔 웃었단다. 누나의 초상을 치르며 어머니는 딸 잡아먹고도 정신 못 차렸냐며 이사를 가자고 다시 아버지에게 말씀하셨다. 아버지는 누나의 초상과 집 이야기를 연관 짓지 않으려 하셨다. 그러나 아버지는 더 이상 고집을 부릴 수 없게 되었다. 포목점을 도와주던 직원이 돈과 돈될 만한 물건을 보조리 가지고 도망가 버린 것이다. 그제야 두 분의 싸움은 끝이 났다. 집도 옮기기로 했다. 그 무렵 막내가 늦은 홍역을 알았다. 막내마저 이룰 수 없다는 일념이 두 분의 마음을 이어준 것이다. 동생을 외할머니에게 맡기고 두 분은 장사를 정리하고 집을 구하기 위해 바쁘게 움직이셨다. 연말 연시에 갈 곳이 없었던 우리는 옛날 이 집을 구하기 전처럼 여기저기 백방으로 뛰어서 다른 집을 구했다. 몇 달이 흘러 내 나이 19 봄에야 우린 그 집을 나왔다. 어머니의 장사는 이상하게 도깨비 집에서 살 때만큼 되지 않았다. 그냥저냥 먹고 사는 정도였지만, 두 분이 이미 너무나 큰 성공을 해보셔서인지 내내 서운해 하셨다. 아버지는 돌아가시기 전까지 은근히 도깨비 집을 그리워 하셨다. 그 집에서 보낸 10년이 가장 금전적으로 승승장구하던 시기였기 때문이리라. 세월이 흐른 요즘 듣기로 도깨비 터에 대한 이야기는 많이 다르다. 사람 사는 가택이 아니라 장사만 해야 한다는 둥, 부적을 쓰고 구슬해야 한다는 둥, 터만큼 기가 센 사람이 거주해야 한다는 둥. 그러나 이제 지천명의 나이를 앞둔 내가 회상하기로는 사람이나 귀신이나 정말로 공짜가 없다는 것만이 도깨비터에 대한 인상이다. 도깨비의 운은 10년을 퍼주고 나면 더 이상 받을 수 없고 그 집에 드나들던 수많은 귀신들은 불을 주는 대신 부모님의 마음을 얼크러뜨리고 누나의 목숨을 가져갔다. 사람은 그저 같은 사람들끼리 제목껏 사는 것이 최선이라는 나를 다른 사람들은 너무나 욕심이 없고 그릇이 작다고들 한다. 그러나 나는 누가 뭐래도 그 귀신 그릇에 밥을 먹고 싶지 않다.